최진사댁 셋째 딸 스텝 설명하겠습니다. 네, 섹션 일. 오른발 사이드, 왼발 behind 터치. 다시 왼발 사이드, 오른발 behind 터치. 오른발부터 V step, out, out, back, together. 네, 카운트 섹션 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이. 오른발부터 vine step, 사이드, behind, 사이드, 터치. 왼발부터 vine step, 사이드, behind, 사이드, 터치. 섹션 이 카운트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삼. 자, 오른쪽 사선 앞으로, 어, 오른발부터 점프하실 거예요. 점프하고 heel, hip bounce 두 번. 다시 왼쪽 사선 앞으로 자, 점프 양발 점프해서 hip bounce 두 번 하실 거예요. 자, 카운트 하면 섹션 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네, 섹션 사. 오른발부터 back step 가실 건데, 자, 오른발 back step 하시면서 왼발 swivel, 다시 swivel, swivel, swivel. 오른발 뒤로 back rock, recover. 오른발 앞으로 forward step 하시고 왼쪽 사분의 일 pivot turn 해서 체중 왼발에 두시면 됩니다. 네, 섹션 사 카운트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네, full 카운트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중간에 삼십이 카운트의 프리스타일 댄스가 있습니다. 자, 프리스타일로 댄스 하시고 네 박자 hold 하시고 다시 섹션 일부터 댄스 하시면 되겠습니다.